이게 좋은 거라고요?
너 옛날에 이런 거 좋아했잖아. 소, 소방차 놀이.
옛날에도요. 안 좋아요.
이거 열어봐봐. 이렇게, 이렇게 올려봐봐.
에휴, 이런 시시한 걸 누가 갖게 놓겠어요.
야, 너 유치원 때만 해도 이런 거 되게 좋아했잖아.
아, 이젠 싫어요.
소방차 끼내봐봐. 자, 열고.
예.
소방차 나오세요. 자, 이거 올라가. 사다리, 올-, 사다리 올려봐봐.
네, 알겠어요.
쭉 잡아당겨봐봐. 앞에. 요거, 요거 잡아당겨봐봐. 잡아당겨봐봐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쭉.
네.
아저씨 높은 데로 올라가야지.
네.
다시 접어서, 집어, 다시 접어서 주차하세요.
아, 싫어요.
이쪽도 열어봐, 이쪽도.
싫어요.
그렇다면 열어는 봐봐. 뭐 들어있나 궁금하지도 않냐?
소방차겠지요.
이건 소방차 아니야. 대장님, 대장 타, 대장이 타고 다니는 차.
네.
자동차. 위에 헬리콥터도 있고.
왜?
뭐 없어? 어? <laughs> 자, 유치원 때만 해도 무진장 좋아했는데, 초등학교 올라가더니 이제 닌자고나 뭐 키마 그런 거 좋아하지. 조금 이제, 어, <laughs> 그런 건 있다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나는 괜찮은데 <laughs> 시시하답니다. 자, 그런 거 참고하셔서 너무 그 초등학교 그 저학년이면 모르겠는데 고학년 좀 그렇고 어린아이들, 어, 특히 유치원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하셔서 아이들이 조립하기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어른들하고 같이 조립하셔서 조립하시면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만들어셔서 잘 꾸며 놓으셔서 뭐 다른 집에 뭐 주시든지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건 참고해 보시고요. 자, 디테일이 있나 한번 살짝 볼까요, 다시. 헬기는 조금 구조상 불안했고, 자, 아까 이거 보여, 보신 것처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받으실 수 있고요. 자, 내려와 주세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 오토바이까지 한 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, 자, 저 안쪽에 보면 사무실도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자, 그런 거 참고하시고, 오만 원대 인터넷에 판매하니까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찾아보시고 위에 그려보시면 남겨있을 테니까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